아, 이제 저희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이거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건강보험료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 경환이 형, 저희 피부양자 같은 경우에 등록한 방법 뭐 이런 게 여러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 같은 경우에 저희 실제 사례 한번
음. 아, 지금 네가 담당하고 있는 사례, 예, 실명은 거론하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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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초상권 있다. 아, 초상권이 아니라 <laughs> 어, 당한다.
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 이제 첫 번째 건강보험료 줄일 수 방법 첫 번째가 피부양자 등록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가까운 사례로 이제 어머니가 일을 하다가 그만두셨어요. 근데 이 어머니가 집이 있는 거예요. 집이 한 채. 집이 한 채가 뭐 그렇게 비싼 금액도 아니에요. 한 공시지가로 일 점 팔억 정도다가 칠게요.
공시지가로 일 점 팔억?
네.
음,
음식가로 한 삼억? 사억 하겠죠.
시가로 한 삼, 사억 정도.
음.
서울에 있는 거네, 그럼 거의.
네, 그러면 일을 하다가 일을 할 때는 건강보험료가 직장 가입자였는데 일을 그만두시면 지역 가입자로 돌아가잖아요.
음. 그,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역 가입자, 직장 가입 말도 좀 어렵지만 어쨌든 이게 지역 가입자가 돌아가면 이 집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 기준 시가가 일 점 팔억이면 거기서 건강보험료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세다.
네, 소득이 없는데도.
이게 직장 가입자란 말을 쉽게 얘기하면은 회사에서 가입이 된 것과 그 다음에 지역 가입자는 그냥 회사를 안 다니는 사람이 내는 건강보험료 <clears throat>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 회사는 사실 부담이 좀 적은 게 회사에서 절반을 부담해 주잖아.
네, 음, 네, 네, 맞아요. 반해주죠.
어, 만약에 십- 같은 십팔만 원이라고 해도 회사에서 구만 원 내주는 것과 내가 십팔만 원을 다 부담하는 거는 좀 크지.
네, 그, 네, 아, 엄청 크죠.
십만, 십만 원 단위로 가는데. 근데 이게 한 달에 십팔만 원이야?
네, 맞아요. 네, 한 달에 십팔만 원이요.
이제 보통은 직장 가입자가 지역 오 가입자보다 거의 무조건 유리한 것 같아.
욕 나오는데?
어.
그- 그래서 이제
카메라에 손 나와. 그렇게 주면 안 돼.
아, 알겠어요?
그 대략적으로 요 계산 방법 같은 경우에 인터넷에 많이 있는데 그 계산 방법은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집이 일 점 팔억이다.
응.
그러면 오천만 원 무조건 빼주더라고요. 그러면 과,
아, 이거는 지금 지역가입자 계산 방법 얘기하는 거야?
아, 예, 지역가입자 재산 한 채만 있을 때.
어, 이런 거, 아, 이런 것까지 조사한단 말이야? 대단하다.
그래서 일 점 팔억에서 오천만 원을 빼고 그러면 일 점 삼억이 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내 건강보험공단에서 부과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게 재산이 오천만 원 초과해서 일 점 오억 이하는 육십 점을 부과해요.
아,
육십 점 곱하기 또 이게 매년 연도별로 이게 점수별로 또 그 점수당 금액이 또 있어요. 그렇게 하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백이십칠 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니까 대략 기준시가 일 점 팔억이다.
아, 복잡해. 씨. <laughs>
그러면 건강보험료 이십만 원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잠깐만. 기준시가로 일 점 팔억이면 건강보험. 그럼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집이 기준시가로 한, 그래, 십팔억이면 이백이야?
네.
진짜 십팔억이면 이백으로 늘어나?
그렇죠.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월 건강보험료 이백을 낸다고?
그 얘기가 나오는 게 그 강남에 고가주택 갖고 계신 분들이 은퇴하셔갖고 직장에서 지역 가입자로 이제 전환이 되면은 그거 부담을 못 이겨갖고 다른 소득이 없을 때는 그것 때문에 집을 팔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왕왕 나오는 사실이야.
어, 아니면 소일거리를 하시거나 누구 부양자로 들어가거나.
어, 맞아. 되게 무서운 얘기야.
아, 아, 이게 너무 좀 그렇다.
<laughs> 근데 이게 음, 어마어마하지 진짜.
나는 이렇게 파워풀한지, 아, 파워풀이래. 이렇게 해, 어, 해악을 끼치는지 모르고 살았는데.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뭐 복잡한 얘기들이지만은 그래서 뭐 이런 이런 건강보험의 이제 그 요율을 올리거나 대상은 소득의 그, 그 부과된 소득금 소득금액 어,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근로소득이 있거나 사업소득이 있으면은 뭐 이제 직장보험료 가입할 수 있다.
음.
근데 연금이 있거나 아니면 기타 소득이 있으면은 무조건 그 부분은 지역보험료를 부담해야 된다.
어, 그러면은 연,
예, 그런 부담 되게 무서운 부담인 거야.
공무원 연금 받으시는 분들 중에 재산 많으시면은 연금이 그대로 보험료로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네.
음, 그렇죠. 어.
와, 좀 비현실적이다, 이건.
그래서 저 고객 중에 한 분은 그 월세를 놓고 계신 분이 있는데 뭐 오 층짜리 원룸. 근데 일부러 건강보험료가 많이 부과되니까 직장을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직장가입자 들-, 일부러 들어가 계세요. 몰래 일 안 하셔도 되겠지만. 뭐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요건 다른 얘기고, 두 번째로 이제 해외 파병 나가거나 해외 주재원 나갈 경우에, 요런 경우에는 해외 주재원을 나가면 사실 국내에서는 건강보험 혜택을 거의 받지 못하잖아요.
음.
그럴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에 정지 유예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지 유예 신청을 하면 건강보험료 부과가 안 되죠. 그래서 네.
음, 그, 여기서 나, 내가 이런 상식이 좀 부족한데, 해외 주재원이라는 게 그 대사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은 뭐 다른 것도 포함하는 건가?
아, 일반 다른 게 포함한 게 사기업에서 요즘에는 뭐 그 해외 주재원 나간다는 게, 어, 씨유 같은 경우에는 몽골이나 카자흐스탄 막 이런 데에 직원이 나가거든요.
다른 거 어떤 것들 있지? 아, 그러니까 파견 직원.
음, 파견 직원.
뭐 예를 들어서 저쪽에 뭐 우리나라 있고 중국에 우리 법인, 그 현지 법인인데 또 거기 가서 근무 좀 해.
네.
한 이 년만 하고 와.
네.
이런 경우 좀 봤거든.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있고 그런 게 이제 주재원이라고 하는 거구나.
맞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지유예 신청을 하면 되고, 체류 기간이 이제 육 개월 이상이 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또 출입국 기록을 조회를 하나 봐요. 그래서 자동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사업주분들을 위한 팁인데, 만약에 일 인 사업주라면 내가 사업자 등록을 내면 무조건 바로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지는 않아요. 왜냐면 건강보험공단에서도 어, 얘네 이 사업자분들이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기록을 끌어온 다음에 소득이 있는지 여부를 파악한 다음에 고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하는 게 작년에 사업자 등록을 했다. 그러면, 어, 올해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그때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소득 금액이 있으면 부과가 되는 거고, 없으면 이제 부과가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됩니다.
음.
근데 만약에 이제 가장이에요. 근데 와이프가 일을 안 해요. 근데 내가 사업을 냈어요. 사업자를 냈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분들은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거든요.
아, 타인이 아니라 가족을 고용한 경우에는 지역가입자로 부과된다는 얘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혼자 가장인데 가족 누구도 일을 안 해요.
어. 음.
근데 내가 일을 하다가 직장을 그만뒀어요. 근데 집을 한 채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재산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부과가 되잖아요.
음, 지역가입자로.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건강보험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제 가족을 직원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내가 잠깐 정신을 놨구나. 아, 가족을 직원으로 등록하면 지역가입자가 아니라 직장가입자가 된다.
예. 그러니까 지역가입자에서 직장가입자 돌려버리는 거죠.
어. 음, 그거는 괜찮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뭐 아내가 집에서 뭐 살림을 한다 그러면 아내를 직원 등록을 하고, 근데 직원 등록을 하면 뭐 요즘 최저임금이 이백만 원인데 이백만 원으로 하면 대략 이백만 원인데, 예.
음, 대략. 음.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건강보험료랑 뭐랑 합치면 곱하기 십팔만, 십팔 퍼센트 하면 삼십육만 원이거든요.
뭐 가족이니까 건보, 그 다음에 그 연금, 두 정도, 두 개 정도만 부과가 되겠네.
국민. 네.
고용산재는 가족은 안 되니까.
음. 그러면 이제 대표자 일 인과 직원 일 인 두 명에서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부과하기 때문에 삼십육만 원 각각 해서 곱하기면 칠십이만 원이 부과되는 거예요. 매월.
뭐, 그 사업주한테?
네.
세다.
이백만 원 하면. 그래서 매월 이백만 원은 너무 힘들고 이 보수 월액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고시해 놓은 게 월 삼십구만 원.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 월 오십팔만 원이 최소 기준 보수 월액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받고 있다.
음, 어쨌든 뭐 우리 가족은 내가 월 삼십팔만 원 주고 고용을 해도 나를 신고할 일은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렇게 신고를 해놓으면 최저로 해놓으면 이제 건강보험료랑 국민연금이 매월 십삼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그 기준 보수 월액이라는 게 있다는 거를 참고하셔서 그렇게 신고해 주시면 좋고요.
음, 어, 나는 내가 개인 세무사 한 팔, 구 년 했는데 사실 그냥 보험료 알아서 통장에서 빠져나가겠거니 하고서 신경 안 썼거든. 한 번도 얼마 나가는지 어떻게 나가는지를 계산해 본 적이 없어.
음,
나도 그런 케이스잖아. 나도 가족이 일한 케이스야.
네,
어머니 있었고, 그다음에 사촌 동생 두 명 갔다가 거의 한 오, 육 년 끌다가 이제 뭐 우리 그 나중에 들어왔던 이제 친구들 같이 일하다가 법인이랑 합병한 경우인데 한 번도 나는 그걸 본 적은 없었거든.
네.
그냥 어차피 나가는 돈이니까.
아,
그리고 나는 이제 아무리 사촌 동생이라고 해도 급여는 제대로 줘야 되니까.
네, 그쵸.
음, 그래서 그냥 나갈 만큼 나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면 나도 월 이백 이상 나갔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들이 부담하는 보험료 제외하고 내, 내가 부담해야 되는 보험료가 월 한 이백 정도 됐던 것 같아.
아,
이백 넘어갈 때도 있었고.
아,
어.
한 사람 얼굴.
진짜. <laughs> 그,
어, 근데 그거 어쩔 수 없는 비용이니까, 어, 피할 수 없잖아.
음, 마지막으로 이제 사업장이 두 개 이상, 뭐 식당 같은 경우에 한 개 하시는 분도 있지만 두 개 이상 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공단에 물어봤더니 사업장별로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는 거래요. 어, 이게 말도 안 되지만.
음. 아니, 말도 안 되면 말도 안 된다고 해.
<laughs>
당당하게 얘기해. 어차피 우리 뭐 처벌받을 일은 없어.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아, 왜 그러냐 했더니 직원이 있으면 무조건 건강보험료 부과되는 게 맞대요.
공단에서.
그건 따질 것도 없고 뭐 너무 당연한 거라고.
어,
아, 저도 황당해서 아유, 어쨌든 직원이 있으면 무조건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식당을 두 개 이상 하신다. 그럼 직원 고용을 최소로 하거나 아니면 월 육십 시간 미만으로 근무를 채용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음. 아, 요것도, 아, 보험 쪽도 되게 복잡하다. 난 사실 뭐, 우리 기장팀이나 그쪽에서 기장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거래처분들의 보험을 다 이제 상담해 주시고 나는 보험, 보험 쪽은 아예 모르거든.
음. 네, 네,
그냥 그 노무사 영역이니까 <laughs> 노무사하고 얘기하세요.
음,
이렇게 나는 그냥 다 떠넘기는 편이야. 내 거 아닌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양도상속 중에 이런 거 아니면 다 떠넘기는 편인데 엄청 복잡하네.
네, 그렇죠.
그 사실 그 경환 네가 얘기한 것처럼 사대보험도 되게 전문적인 영역이고
네.
음.
되게 이- 제일 전문가는 노무사잖아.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번에 이제 기장을 세무사 사무실에서 해주니까 거의 이제 실무적인 대응을 세무사 사무실에서 해주고 있잖아.
음, 음.
약간 기장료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노무사들이 어, 최근 한 십 년 정도 노무사들이 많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노무법인들도 많이 활성화가 되고 그랬는데 뭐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세무사가 다 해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근데 거기에 대한 뭐 보수는 딱히 없는 거지 사실.
음, 음,
그냥 사업자분들에 대한 부담이 늘어나고 우리 세무사는 세무사들은 벌이가 그렇게 늘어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얘기하자 보니까 또 아니, 불쌍한 우리 세무사분들 <laughs> 한탄이 돼버렸는데 어,
음,
일은 늘어나고 수익은 늘어나지 않는 거지.
근데 어, 사실 근- 사실 근데 전문가 그 분야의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현실적인 부분으로 사업자분들의 이제 벌이에서 두 명의 전문가를 쓰는 거는
음.
아, 어,
어,
무리지.
너무 부담스럽죠.
힘든 경, 힘든 상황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도 알겠습니다.